자, 아름다운 똥을 그려봤어요. 벨벳 바탕에 이렇게 황금색으로 밤하늘에 막 반짝이는 축복받는 똥 같죠? 황금똥. 너의 똥은 이처럼 아름다워래요. 제목을 지어줬어, 우리 아들이. <laughs> 그렇죠. 사랑하는 사람의 똥은 이렇게 똥도 아름다울 것 같잖아. 사랑은 참 더러움과 수치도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본래의 사랑은 사랑 자체인 그 본래는 더러움과 수치를 모르는 거야. 다 사랑이니까. 인간만이 분별심으로 에고가 더럽다 수치스럽다 하지 똥에 대해서도 분별하지 않게 되죠. 그래서 그 사랑의 눈으로 이렇게 바라본 똥, 신성의 눈으로 너의 똥은 이처럼 아름다워. 수치 청산하고 두려움과 청산하고 기운을 올려주는 그런 그림입니다. 너의 똥은 이처럼 아름다워.